진짜 질소 뻥과자처럼. 어?
음, 질소 뻥과자처럼.
네. 방송 보고 진짜 그런 줄 알고 오시거든요.
네.
근데 그냥 신부 화장이에요. <laughs> 신부 화장이 더 많아요.
예.
가온파의 힐링라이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가온파의 힐링라이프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여기 양평에 있는, 어, 최예영 공인중개사 사무실.
네.
네, 맞죠?
네.
예. 성함이 굉장히 예쁘신데 혹시 가...
아니요.
아니죠.
<laughs> 네.
예. 저, 저희 어머니께서 굉장히 올드한 성함을 갖고 계신데 예전에 그 부동산, 기획부동산에 한참 다니시면서 요즘도 서울 가서 또 하고 싶어 하시는데 <laughs> 예, 성함이 예명을 부동산 하시면서 너무 이쁜 이름을 갖고 계셔서 <laughs> 아, 그래요?
아니, 저희는 예명을 쓸 수가 없어요. 공인중개사 명함.
아, 그렇구나.
네.
아, 그쵸. 대표님 이제 딱 이름을 걸면서 하시니까.
네. 네, 네.
예. 오늘 제가 여기를 찾아온 거는 혹시라도 구독자분들이 오해하실까봐 제가 공인중개사분으로 인터뷰는 사실은 처음이고요.
네.
구독자세요.
네, 구독자.
<laughs> 예, 구독자셔서, 어, 제가 일전에 모 방송, 그러니까 공중파 방송에 나온 그 매물에 대해서 제가 한번 굉장히 울분을 토야, 토하면서 이렇게 영상을 찍었던 게 있는데요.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 저희 집 시공사가 거기에 뜨면서 제가 막 진짜 며칠 동안 잠을 못 잤어요. 근데 그거를 또 잘 이해를 해주시면서 댓글을 또 달아주셨더라고요.
네.
그리고 지금 양평인데 양평에 비슷한 사례가 또 있다고 해주셔서 제가 그러면 그런 사례 공유 좀 같이 해주시면은 어떨까요? 그랬더니 또 흔쾌히 오케이 해주셔서 예, 달려왔습니다. 예, 여러분들 사실 공중파 방송이라고 그냥 무턱대고 믿고 거품 낀 가격으로 이렇게 하셨다가 진짜 낭패 보는 일이 생기는데, 오늘 이제 공인중개사라는 딱 타이틀을 걸고 그런 안 좋은 사례에 대해서 또 신랄하게 사례를 좀 말씀해 주시면 또 여러분들 그 사례를 보시고 걸러가시는 그런 기회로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이야기부터 한번 이야기를 해보시죠.
네. 네.
최근에 사실은 케이비에스에서도 저한테 <laughs> 전화가 왔는데 건축 관련된 걸로 뭔가 해보려고 방송들에서 많이 시도를 하는 것 같아요.
네.
근데 그 중에서도 그 제가 깠던 <laughs> 그 방송이 유독 좀 문제가 있긴 한데 어떤, 어떤 사례가 있으셨죠?
네. 네. 양평에서 방송 탔던 건축업자인데 그, 그게 이제 우연찮게 방송을 타갖고 굉장히 지금 막 난리, 저기 뭐냐, 승승장, 그렇죠.
음. 음. 음, 잘 나가는, 아, 아, 그런 거 보면은 <laughs>
잘 나가는데, 예, 그래서 가끔 화가 나는 게 방송에 나오면 방송에 이렇게 매물을 소개시켜줄 때 겉모습만 막 화려하게 하잖아요.
네. 네. 음. 그죠.
그 뭐 숲세권이니 역세권이니 뭐 개세권이니 막 해서 하잖아요.
음. 아, 개, 개세권이, 개세권, 개고, 아, 그죠.
개고권.
아, 갑자기 어감, 어감상 개세권.
<laughs> 아, 죄송, 아, 어감이. <laughs> 아, 그러면 그리고 이제 뭐 조명, 뭐 구조, 뭐 구조가 거실이 넓어요.
네, 네, 네.
막 숲이 우거져요.
그쵸. 와, 이러면서 어, 거실이 엄청 넓고, 음,
막 그러, 그러면 뭐 진짜 그러면서 뭐 그 건축 자재라든지 그 내부가 어떤 거 들어갔는지 건축 자재가 어떤지 뭐 지붕이 어떤지 그런 거 아무 설명이 없이 그냥 진짜 질소 뻥과자처럼 뭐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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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소 뻥과자처럼. 그러니까 실제로 겉모습만 보여주지 자재를 제대로 써서 했는지, 뭐 단열 제대로 되는지, 뭐 지붕 같은 것들은 구조가 어떻게 됐는지, 뭐 기밀 잘 되고 누수 안 되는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은 사실 쏙 빠지고 겉모습에서 얼마나 평형이 넓고 view가 좋은지, 예, 뭐 이런 것들 위주.
네. 그렇죠. 예. 음. 예. 예. 네. 그렇죠. 예. 그쵸. view 좋은지 아니면 뭐 그냥 그냥 수박 겉핥기식으로 막 도배 막 막 그 화려한 뭐 화이트색에 넓고 막 그렇죠.
음. 거기다 씨지 처리까지 뽀샤시하게 샥 한번 때려주죠.
예. 저 <laughs> 저도 카톡 푸샵 <laughs> 프로필 사진 보면은 그거하고 틀리듯이 그렇게 해서 속상하고 가끔은 이렇게 방송 타는 그 양평 진짜로 제대로 된 업자들도 많은데 방송 한 번 탔다고 뭐 어떤 사람은 뭐 길거리 행상하다가 막 건축가가 갑자기 돼 있는 거예요.
예, 예. 아. <laughs> 네. 음, 음, 음,
유명한 건축가가. 근데 그 사람은 그런 거를 전공으로 하지도 않았고 그다음에 건축에 대해서 그냥 수박 겉핥기 대충대충 하다가 잘 팔리니까 방송 타고 잘 팔리니까 계속 그런 피해 사례가 있을까 봐.
음, 음. 아, 아. 그러면은 지금 말씀하신 거는 그냥 양평에서 물론 잘하는 이제 빌더분들도 계시고 시공사도 있지만 그냥 동네에서 그냥 고만고만한 그냥 일반 업자인데 그리고 뭐 전문가도 아닌데 방송 한번 타고 갑자기 유명한 이제 건축가가 이렇게 네임밸류가 확 올라가서 음,
그러니까 팔고 나면 그만이고 하자 생겨도 나 몰라라. 예. 그렇죠. 예, 예. 방송 한번. 예. 예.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뭐 길거리 행상하다가 뭐 유명한 건축가가 됐습니다. 잡지에도 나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거 보면 참 개탄스러워요.
음.
실, 실제는 알지도 못하고.
예, 물론 이게 잘 지으면서 내공이 쌓여서 어느 순간 이런 기회를 맞아서 더 올라가면 그럼 사실 그 사람의 복인 건데 그게 아니라 어디서 조금 돈을 써서 이렇게 뒤로 협찬하고 이래갖고서 방송 타고 본인의 스펙보다 더 높게 name이 올라가면 네임밸류가 올라가 버리면 그게 문제인 거긴 하죠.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 네, 네, 네. 예. 엄청 거의 네, 네. 그렇죠. 그 사람이 아는 지식은 일에서 아니 여 십까지 있다면 한 이, 삼밖에 안 되는데 그게 방송 타고 해서 막 그 레벨이 확 올라가 버리니까 저 사람이 건축도 모르는데 저도 이제 저희 집 수리하면서 했는데 그 저랑 친한 업자분들이 와서 아니 공사를 왜 이딴 식으로 했냐 <laughs> 속된 말로 이거를 어 누가 했냐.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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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집을 매매를 하고 계시니까 매매하는 그 중개했던 업- 이제 매물 중에 그냥 적당히 그냥 애매한 그런 매물이었는데 그런 집을 전문가가 봤을 때 이건 좀 날림으로 졌다.
예. 네네. 그쵸. 예, 예, 맞아요.
근데 그랬던 집이 그걸 지었던 시공업자가 방송 한번 타고서 굉장히 유명한 유명세를 타서 좋은 건축가로 이렇게 행세를 하고, 네.
예. 타고 예. 그렇죠. 그러면서 그게 그 사람이 지은 거는 이제 그 방송에 뭐 어디 어디 방송 탔던 분 그러면서 거품이 이제 더 생기죠.
음. 음. 그죠. 그게 그 사실 그 거품도 사실 되게 중요한 문제인데, 보통 지금 아시는 사례가 예를 들면 얼마 정도가 시세였는데 얼마까지 부풀려지던가요?
예. 예, 예, 예. 음, 처음에 그 사람이 지었던 시세가 삼억 한 칠, 팔천에 팔았으면 사억 오천까지도 팔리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뭐 한 칠, 팔천이 더 붙는 개념이네요.
그렇죠. 예, 예.
어, 제가 들었던 것도 지난번 사례로 거의 한 장이 더 이렇게 얹어지기도 하고, 어,
예. 예, 예, 예. 그래봤자 이제 그 사람은 이제 그런다고 막 건축자재 더 보완해갖고 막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겉모습만 일단 더 화려하게 하죠.
음, 그렇죠. 방송 찍을 때만 거기 보여지는 viewpoint들만 좀 꾸미고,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딱 보여져서 그냥 뭐 화장 진짜 뭐 풀 메이크업 받은 것만 보이는 거죠.
<laughs> 풀 메이크업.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화장 벗겨놓은 모습은 안 보이잖아요, 방송에서.
그러니까, 음, 음,
그거를 이제 그죠? 그러니까 그냥 진짜 신부 화장 하듯이 그냥 풀 메이크업으로 그냥 고급만 신경 써요.
음. 신부 화장에 여러분들 속으신 남자분들 많이 계시죠?
예.
<laughs> 예, 딱, 딱 이해가 확 갈 것 같아요.
네. 아, 네.
음, 그러니까 잘 여러분들 화장까지 벗겨보시고 속이 알찬지 이렇게 평가를 해보신 게 정말 중요할 것 같네요.
음. 네. 음. 네.
그러니까 이런 사례는 어떻게 하면 피해갈 수 있을까요? 공인중개사님 입장으로.
그러니까 근데 저희도 말씀드린 게 그분이 내부를 뭘 썼는지 건축업자가 하면 저희도 어떨 때나 그런가 보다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매물 소개할 때 저랑 오래 이렇게 연관된 분들 저희 제가 한 양평에서 오, 육 년 했는데 그동안에 그 건축업자분 거 소개시켜주면서 적어도 하자는 없는 거 위주로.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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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저는 이제 계약하고 잔금 치르면 이제 뭐, 아, 집 잘 구했어요.
음,
고마워요 하면 그걸로 끝이고, 끝인데 만약에 하자 있으면 저도 시달리거든요.
음. 네.
그래서 그게 무서워서 저도 함부로 소개는 못해요.
그래서 그거 하나 여쭤볼게요.
네.
여기서 하나 찍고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알기로는 제가 서울에 있는 빌라를 팔고 내려올 때 공인중개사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일 년 동안 매도인이 하자, 중대한 하자가 발생하면은 매수인한테 그 하자 수리를 해줘야 된다고 그렇게 들었어요.
네. 담보. 네, 네. 네, 네.
예, 근데, 근데 그걸 진행을 하는 데 있어서 또 공인중개사분도 어쨌든 중개를 했던 매물이기 때문에 계속 시달려서 그거 왜 안 해주냐 이런 고충이 있으신 거잖아요.
저희도 보통 일 년인데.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죠?
그래서 저도 가능하면 그냥 아, 그 진짜 진짜로 오래 하셨고 양평에서 그 하자 만약에 생겼어요.
음, 음,
그러면 사장님 이거 그 지금 살고 계신 분한테 뭐 이거 좀 하자 있다.
음,
그러면 바로 와서 고쳐질 수 있는 분. 어떤 업자들은 팔고 나면 나 몰라라 하시는 분들도 간혹 계시거든요.
음, 음.
몰라. 그럼 뭐 알아서 샀으니까 땡이지. 그러면 저희도 참 곤란하거든요. 그래서 네.
근데 참 안타까운 게 뭐냐면, 이게 지금 공인중개사를 하고 계시고 양평에서 한 오 년 정도 해보시니까 비슷한 사례가 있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은데, 저희 시공사가 저랑 소송하면서 지금 벌써 회차로는 사 년 차째 지금 하고 있는데, 아직도 여주바닥에서 잘한다고 도, 돌아, 그러고 돌아다녀요.
네. 그렇게 해요. 예, 예.
그 공인중개사 분들 입장에서 그런 사람들의 매물을 중개를 한번 해보면 아, 이 다시는 안 만나고 싶다는 생각이 드실 거 아니에요. 그, 그러면은 매물들을 공유를 요즘 많이 하잖아요.
저 안 해요. <laughs> 예.
그럼 양평에 계신 그 공인중개사 분들끼리 아, 이 매물은 얘, 얘, 이 업자가 지은 건 좀 이제 취급하지 마.
네네.
서로 막 이런 것도 좀 있나요? 아니면 돈만 되면은 <laughs> 팔아주나?
어,
이거 되게 예민하긴 할 텐데.
그 각자 다 틀린 것 같아요.
예. 다 돈을 보고서 하시는 분도 종종 있으실 거고.
네. 그렇죠.
음.
어.
어쨌든 최혜영 우리 공인중개사분은 그런 거는 걸러내고, 예.
전 간, 간이 작아서 예, 걸러내요. 그냥 왜냐면 편하게 살라고요.
그죠. 마음 편한 게 맞지.
예.
그거 돈, 돈 몇백, 이거 그 수수료로 따지면은 사실 전원주택 하나 매매를 해도 뭐 몇 천씩 이러진 않잖아요.
마음 편하게 살라고. 예. 그러, 아유, 그렇지 않아요. 요새 그렇진 않고요.
예, 실 텐데. 네.
근데 전원주택하고 솔직히 말해서 아파트 같은 게 전원주택은 양평이 굉장히 넓잖아요. 서울의 세 배를 하더라고요.
음, 음,
그러면 기름값이랑 답사비 막 그런 거 조금 정도는 솔직히 예.
음. 그죠. 그, 그건 남아야죠.
그러니까요.
예,
그리고 저희가 이제 또 광고도 내고 블로그, 유튜브, 뭐 네이버 광고, 밴드 그런 네, 그 정도는 조금 네.
예, 예. 그 정도는 남아야죠. 예, 먹고 살으려고 하는 일인데.
<laughs> 네.
서울에서 발품 팔아서 걸어서 다니는 것과 여기는 한번 행장 가려면은 태우고 막 예, 그런 경우들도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걸어서 다니는 거하고 저희 두세 시간 기본 예, 차로 이동을 하잖아요. 그럼 두세 시간 기본으로 하니까.
예, 예. 근데 또 매너가 좋은 분들이라 또 그랬다고 또 밥이라도 사주고 이러면은 또 기분이라도 아- 안 그런데 한 서너 시간 이렇게 같이 다녔는데 밥도 내가 사야 돼.
예.
뭐 이런 경우도 있으실 것 같아요, 종종.
네. <laughs>
<laughs>
새벽차를 타고 바다로 가는 길 끝없는.